사진 찍어주세요. 그 저기 맞고 있는 게 있어서 그대로 둘 거예요. 그럼 미리 내 안 하고 벽에다가 그냥 수액 하는 거 그대로
미리 다 연결해놔요. 네, 그냥 그대로 옮겨놔요. 네, 사실 저희가 김포점을 시작할 때 128채널이라는 상당히 고사양의 CT를 구비해놓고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그 CT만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사실 사람에서는 이런 종양 환자에서 MRI 장비를 많이 활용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신경계뿐만 아니라 종양을 진단하는 데 있어 MRI를 좀 더 활용해보면 어떨까, 여기서 사실 생각이 출발했습니다. 매우 고가의 장비긴 하지만 더 많은 환자를 살릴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이제 MRI를 구입하게 됐고요. MRI 구입과 함께 이 영상센터가 건립되게 됐습니다. 사실 MRI 도입하고 나서 저희가 영상검사 진행했을 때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왜냐면은 약간 반신반의했거든요. 이렇게 고가의 장비를 들여놓고 저희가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투입하는데 영상이 잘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저희가 아이들도 제대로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고 또한 그 진단이 이어져서 아이한테 좋은 처치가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근데 다행히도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이제 이전에 경험했던 MRI의 영상의 퀄리티와 지금 저희 MRI가 갖고 있는 영상과 비교를 했을 때 사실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사실이고요. 이미지의 디테일도 선명하게 나올 뿐만 아니라 또한 저희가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에 이 surgical margin이라 그래가지고 수술의 그 경계 부위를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영상적으로 그 경계를 평가할 때 CT보다 MRI의 도움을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마 환자들에게도 지금 너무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장님, 이 환자는 지금 영상센터에 왜 방문했을까요?
이 환자는 이제 경련이 주증인 환자로 경련 증상 때문에 MRI를 촬영하게 되고요. 또 간 수치도 많이 올라가 있고 간의 결절도 보이고 초음파상에서, 그리고 부신의 종대도 같이 동반돼서 확인이 돼가지고 간의 원인에 의해 가지고 경련을 하는 환자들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감별하고자 오늘 CT 검사도 함께 진행을 합니다.
어!
왜?
이게 쉬었어. 그럴 수 있지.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저 깜짝 놀랄 만한 상황인데 되게 표현하신 것 같아요. 원래 이런 게 좀 비일비재할까요?
너무 많죠. 너무 많고 이럴 수 있지라고 그냥 생각합니다. <laughs> 아이들이 이제 겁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을 잡거나 뭔가 저희가 처치를 할 때 튀는 행동이나 아니면 소변을 싼다거나 이런 실수들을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아이는 좀 생각보다 겁이 좀 많은 아이여가지고 저희가 할 때 조금 더 조심스럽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만 좀 보고 22게이지를 아마 잡았을 거여가지고.
미리 씻는
저희 영상센터는 그 아이의 마취 안전을 제일 우선시하기 때문에 항상 마취 모니터링은 저희가 꼼꼼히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이의 vital이나 이런 것들이 촬영 과정에서 좀 흔들리거나 불안정할 경우에는 더 이상 검사를 진행하지 않고 아이의 안정을 먼저 우선적으로 고려하여 그 이후에 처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선생님, CT 촬영이 끝난 걸까요?
네, CT 촬영은 끝났고요. 이제 마취를 유지한 상태에서 MRI 촬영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영상센터에는 총 4분의 영상 수의사 선생님께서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다 이제 대학원을 졸업하시고 전공을 하신 선생님들이십니다. 이제 테크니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4분의 선생님께서 돌아가시면서 저희의 업무들을 도와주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곧 머지않아서 저희가 이제 마취과장님을 모셔올 생각이고, 그렇게 되면은 훨씬 더 아이에게 안전한 영상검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어 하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움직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정확한 영상을 얻기 위해서는 마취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마취를 하기 위해서 수의사인 저도 필요하고요, 도와주시는 테크니션 선생님도 필요하고요, 또 아이가 마취가 들어갔을 때 안정적으로 아이가 마취가 유지되는지 마취를 모니터링 해주는 선생님도 필요하고요. 수많은 인력들이 우리 아이 검사를 위해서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처럼 하루에 뭐 몇십 명씩 이렇게 촬영할 수는 없고요. 딱 정해진 환자만큼만 저희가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면서 또한 환자의 안전도 담보하면서 그렇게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MRI를 두 분에서 찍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CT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번 촬영할 때 넓은 부위를 촬영할 수 있어서 전이평가를 하는데 용이하고요. 또한 종양이 있을 경우 그 종양의 침습 정도, 림프절이나 다른 이제 기관들을 평가하는데 CT가 갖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MRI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국소 부위를 촬영하는데 좀 특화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종양의 형태학적인 부분이나 연조직의 디테일이 뛰어나기 때문에 병변과 정상 조직의 구조 차이를 보는데 좀 더 우수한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비의 그런 장점을 가지고서 면밀하게 종양 평가를 하게 되고요. 또한 이를 바탕으로 수술 플랜을 세우는 데 있어 가지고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작성하시는 걸까요?
마취 기록지 작성하고 있고요. 아이 vital이 5분마다 이제 바뀔 수 있으니까 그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이하네.
원장님, 어떤 게 특이한 걸까요?
지금 이제 촬영을 해서 이미지를 얻고 있는데 뇌 종양이 의심되는 병변이 지금 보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 뇌 종양의 특성상 다른 뇌 실질로 전이는 잘 안 일어나는 편인데 지금 다른 실질 영역에도 이제 병변이 추가로 확인이 돼서 전이 가능성이 좀 지금 뇌 안에서도 의심이 되고 있어서요. 예, 뇌척수액 검사를 보호자가 진행할지 안 할지 한번 여쭤봐 주시고.
어떤 통화하신 걸까요?
지금 이제 뇌 종양 소견이 좀 의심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그 종양 부위를 직접적으로 뭐 세포 검사나 조직 검사를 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간접적으로 저희가 뇌 척수액을 이제 채취를 해가지고 거기에 종양 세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거든요. 우선 이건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보호자님께 동의를 구하고, 보호자님께서 동의하신다 그러면은 검사를 진행하고요. 만약에 보호자님께서 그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지금 여기서 검사를 끝내고 아이를 깨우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진행할게요.
네, 어떤 거 진행하시는 걸까요?
이제 그 뇌척수액 검사, 아까 얘기했던 CSF 천자라고도 하는데 그 검사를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가이드 빼줘요? 네.
네, 오늘 CT MRI 촬영한 강아지 환자고 중성화 암컷. 때 이 뇌하수체 영역에서 이렇게 조영증강, 강한 조영증강을 보이는 매스 관찰되고요.
종양 위치가 수술적 접근보다는 내과적으로 항암을 하는 게 아이를 위해서도 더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병원에 최근에 뇌종양이 의심되어서 내원하였던 환자가 있었는데요. 뇌종양 같은 경우는 수술의 위험성도 크고 난이도도 높고 그리고 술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을 들어가기에 앞서 정확하게 수술 계획을 설립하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저희 본원에 들어온 최신식 MRI 장비를 통해서 기존 MRI 장비와 다르게 더욱더 선명하게 병변의 부위나 위치, 침습 정도를 알 수 있었고 얻은 정보를 토대로 무사히 수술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FM동물영상의학센터의 비전은 반려동물 정밀 영상 진단에 있어 표준과 기준을 확립하고 또한 그것을 선도하며 경기 서북부와 인천 지역의 영상 진단의 허브가 되는 것이 저희 영상센터의 비전이자 꿈입니다. 저희 FM동물영상의학센터는 정확하고 안전한 진단검사를 통해 더 많은 환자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